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며칠 뒤에 예수님께서는 카파르나움으로 들어가셨다. 그분께서 집에 계시다는 소문이 퍼지자 문 앞까지 빈자리가 없을 만큼 많은 사람이 모여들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복음 말씀을 전하셨다. 그때 사람들이 어떤 중풍병자를 그분께 데리고 왔다. 그 병자는 네 사람이 들것에 들고 있었는데 군중 때문에 그분께 가까이 데려갈 수가 없었다. 그래서 그분께서 계신 자리에 지붕을 벗기고 구멍을 내어 중풍병자가 누워있는 들것을 달아 내려보냈다. 예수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셨다. 얘야, 너는 죄를 용서받았다. 율법학자 몇 사람이 거기에 앉아 있다가 마음속으로 의아하게 생각하였다. 이자가 어떻게 저런 말을 할 수 있단 말인가? 하느님을 모독하는군. 하느님 한 분 외에 누가 죄를 용서할 수 있단 말인가? 예수님께서는 곧바로 그들이 속으로 의아하게 생각하는 것을 당신 영으로 아시고 말씀하셨다. 너희는 어찌하여 마음속으로 의아하게 생각하느냐? 중풍병자에게 너는 죄를 용서받았다 하고 말하는 것과 일어나 네 들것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고 말하는 것 가운데에서 어느 쪽이 더 쉬우냐? 이제 사람의 아들이 땅에서 죄를 용서하는 권한을 가지고 있음을 너희가 알게 해주겠다. 그러고 나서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에게 말한다. 일어나 들것을 들고 집으로 돌아가거라. 그러자 그는 일어나 곧바로 들것을 가지고 모든 사람이 보는 앞에서 밖으로 걸어 나갔다. 이에 모든 사람이 크게 놀라 하느님을 찬양하며 말하였다. 이런 일은 일찍이 본 적이 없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찬미 예수님.
중고등학생 시절 시험을 치르고 나면 선생님들께서 어떤 숙제를 내주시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그것은 오답 노트를 작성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번 시험에서 틀린 문제를 다시 써보고 또다시 풀어보면서 내가 어디서 실수를 했는지를 찾는 일이었습니다. 저는 때때로 이 숙제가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우선 틀린 문제를 다시 본다는 것 그 자체가 어려웠습니다. 그리고 틀린 부분을 찾아내지 못할 때면 더욱 답답해졌습니다. 틀린 부분을 찾아냈을 때에도 이것을 왜 틀렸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문제도 있었고, 그럴 때면 약간은 비참해지는 듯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독서와 복음은 이런 오답 노트를 작성하는 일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들의 삶에서 틀린 부분을 그들이 찾아내야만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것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독서에 나오는 이들은 그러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하느님의 계약궤를 앞세우고도 졌었습니다. 하느님의 백성임에도 여러 주변 민족들에게 당하고 있었죠. 그들은 왜 자꾸만 틀리게 되는 것인지를 바라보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오답노트 작성에서 제일 중요했던 문제를 다시 읽는 일을 그들은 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풀이를 바꿔보고 답을 찍어보게 됩니다. 그들이 새로 정한 답은, 새로운 풀이법은 그들 주변의 민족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주변 민족들에게 있는 임금이 그들에게 없다는 그 차이에만 주목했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 오답이었습니다. 이미 그들에게는 임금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미 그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오기 전부터 자신들의 주님으로, 임금으로 하느님을 정한 이들이었습니다. 오히려 그들이 오답노트를 통해 바라보아야 했던 것은 하느님이었습니다. 하느님과 함께하는 일, 하느님께서 우리 곁에 오시도록 하는 일에 그들의 마음을 두어야 했던 것입니다. 복음에서는 오답노트의 정석과도 같은 모습을 바라봅니다. 바로 정답을 찾은 어떤 사람의 모습이죠. 그는 중풍병자였습니다. 몸을 자기 마음대로 움직일 수 없던 사람입니다.
그들은 이 병을 얻은 후로 계속해서 스스로 되물었을지도 모릅니다. 나는 어디서부터 잘못되었던 것인지, 내가 무슨 죄를 지었기에 이런 큰 병에 걸리게 되었던 건지, 왜 나는 이런 삶을 살아야만 하는 것인지를 말입니다. 풀이법을 바꿔보고 답을 다시 정해도 보았지만 그는 결코 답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의 답은, 그가 찾아야 하는 그 답은 항상 주님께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우리에게서 시작하지만 우리의 답은 우리가 갖고 있지 않다는 것을 체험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복음 속 중풍병자는 바로 그 상황에 있던 것입니다. 중풍병자에게 이 병은 다른 이들에게 보이고 싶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주님이라 하더라도 말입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생각으로는 엄청난 죄를 지었기 때문에 중풍에 걸려 있었다라는 것이 답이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는 고통받아야 하는 것이 너무나도 당연한 사람이었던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 편에서는, 우리 하느님 편에서는 그 자체가 틀린 답입니다. 우리 하느님께서는 당신께 나아오는 이들의 모든 죄를 또 모든 부족함을 없애주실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하느님이라는 답을 얻도록 이끌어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중풍병자와 그를 도와 예수님께 데리고 갔던 그 네 사람은 힘을 냅니다. 오답이라고 여겼던 자신의 숨기고 싶었던 그 모습을 드러낸 것입니다. 그가 죄인이라고 생각하는 다른 이들의 답이 틀렸음을 보이기 위해서 정답을 찾아갈 수 있는 오답 노트를 함께 작성해 갔습니다. 그 결과는 우리가 알고 있듯이 우리가 답이라고 생각했던 것이 틀렸음을, 그들이 찾았던 그 답이 그 예수님 안에서 모든 문제가 풀렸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 역시 우리의 삶을 종종 돌아봅니다. 우리의 믿음은 그렇게 우리의 삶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이 돌아봄은 우리가 틀린 문제를 다시 한번 바라보고 우리 신앙 안에서, 우리 주님 안에서 다시 한번 풀어보는 일입니다. 내 삶의 부족함, 내 믿음에서의 부족함이 있다고 낙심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리 어려운 문제라도 답은 있고 아무리 큰 부족함이라도 그것을 메워주시는 하느님이 계심을 우리의 믿음을 통해 바라보았으면 합니다. 우리의 답은 하느님에게서 언제나 찾아낼 수 있음을 기억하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